케이 파이브인가? 네.
<laughs> 그렇죠.
어, 신형 케이 파이브.
신형 케이 파이브.
지금 보이나요? 방송에? 예, 보이시나요?
네. 오, 예쁘다.
보이시죠? 자, 이 차량도 지금 어, 가성비가 매우 좋은 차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도 제가 들고 왔습니다.
네. 맞아요.
자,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십일 년 일월식이고요. 와, 연식 대비 주행거리 보십시오.
이 년 됐죠.
이제 이만 킬로미터 좀 뛴 차입니다.
이 년에 이만.
예, 그렇죠.
와.
야, 이거 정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적은 차고요.
네.
자, 한번 히스토리를 한번 보면요. 어, 일단은 단순 수리가 있습니다.
히스토리.
단순 수리가 있는데 어, 본넷 교환이랑, 예, 그리고 저쪽에 조수석 뒷도어가 판금 용접이 있어요.
아! 네. 음.
자, 이 차는 사고차는 아니에요.
네. 네.
예, 오해하시지 마, 안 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그걸 짚어드리려고 얘기드립니다.
사고차가 아니고 골격을 다친 게 아니고 외판을 수리한 거예요.
어.
외판을 교체했고요.
아하. 네.
외판을 수리한 겁니다.
아하.
예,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뼈대가 다치면 사고차라고 하고 이렇게 외판을 볼트를 풀어서 바꾸거나 볼트를 풀어서 수리로 다시 붙인 거를 단순 수리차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예, 사고차가 아니고 단순 수리차. 예, 그래서 시세 대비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오케이. 네.
예, 이천이백육십만 원.
맞아요. 이천이백육십만 원.
네.
지금 운전게임 강사님께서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와 주셨고 지금 현재 열여섯 분이나 계속 보고 계신데 근데 이영님께서 케이 파이브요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아, 오늘 뭔지? 추워가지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쩌면 지금 오늘 들어오신 분들 중에 내가 관심 가질 만한 차량이 한 대라도 있기 때문에 계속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좋네요. 예.
케이 파이브, 신형 케이 파이브 이거 오늘 가격대 진짜 좋습니다.
정말 저렴합니다. 정말 저렴해요. 화이트 컬러 바디와 나중에 안에 이제 시트 컬러 보여드릴 건데, 예, 브라운 컬러 시트가 이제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이쁜.
네. 이게 정말 대단. 네.
예, 그리고 어, 지금 이 차량 스타일 옵션이랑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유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딱 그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형 세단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추가 옵션 두 개. 데일리카. 그쵸. 아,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저 브라운 시트 빨리 보고 싶으니까 일단은 쫙 한번 돌면서 안쪽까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네.
지금 본넷은 깨끗합니다.
음, 네.
예, 깨끗하고요.
깨끗하고요.
범퍼 하단이나 이런데 크게 모난 부분 없고요.
모난 부분 없고요. 쫙 훑어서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예, 넘어갈게요.
네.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휠 스크래치가 보이네요. 예, 이렇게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드리죠.
오!
휠 스크래치.
그렇죠.
예, 뭐 있으니까.
네.
예.
그쵸.
자, 도어 쪽에 살짝 찍힌 자국.
아, 요거. 요거 한 번만 잡아주시면은, 자.
예, 예, 찍힌 자국. 예. 필요하시면 만약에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이거 제가 뭐 붓터치라도 좀 해드릴게요.
네. 어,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네.
지금 전화해서 물어봐 주시면서 만약에 궁금한 게 있다, 특히나 이영님 같은 경우는 케이 파이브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혹시나 나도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은 저희가 직접 보여봐 드리면서 플러스 전화하시는 동시에 저희가 주요 상품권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십오만 원까지 챙겨드릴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복주머니.
근데 시간이 이십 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주요 상품권 챙겨가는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보여드리면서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네. 맞습니다.
안쪽에 브라운 시트 너무 예뻐요.
너무 이쁩니다.
그러니까 외관을 좀 꽤나 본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여성분들에게도 진짜 강추.
네. 이 차가 대전에서 이제 여성분이 운행하셨어요.
진짜 강추. 그쵸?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컬러와 시트 컬러가 이렇게 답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정도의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옆쪽으로 쫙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도 살짝 찍힌 자국 있고요. 자, 이게 이제 판금 용접을 한 부위예요.
네.
뭐 수리가 제가 봤을 때는 과거에 잘 된 것 같아요.
아. 네.
크게 뭐 뒤틀림 이런 건 보이지 않고요.
어?
어쨌든 이쪽에 판금 용접 들어가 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휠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요.
음. 휠 스크래치 살짝 보이긴 합니다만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예. 오케이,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타이어도 앞쪽이 사 점 이, 뒤쪽이 오 점 오 남아져 있기 때문에 다른 거 필요 없이 당장 교체할 필요 없이 좀 타시다가 나중에 교체하시면 된다라는 거.
네. 그렇죠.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데 기름도 내 돈으로 넣기 싫다 하시면 이십 분 안에 빠르게 전화 주셔가지고 이름이라도 남겨두시면 됩니다.
복주머니 뽑아가세요, 빨리.
네.
자, 여기 보시면 썬팅이 뭐 좋은 거 달아가 있어요.
어!
솔라가드.
그쵸.
예, 뭔가 그 아주 좋아 보입니다. 오케이. 예, 됐고요.
<laughs>
예. 자, 여기 보시면은 트렁크에 전차주분이, 와, 여성분이 이런 거 잘 안 하시는데 이거를 이제 비순정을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어요.
왜요? 아, 이런 거.
그래서 트렁크가 좀 어둡잖아요.
오. 그쵸, 그쵸.
야간에 아주 환하게 보실 수 있는 엘이디가 이렇게 비순정을 또 설치하셨어요.
맞아요, 밤에.
예.
야, 이런.
굳이 잘 되는 거는 뭐 떼지 않습니다.
그쵸.
예.
아니, 이런 게 있으면 아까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고 많이 산 것보다 적게 탄 게 나은데 지금 이 년에 이만.
예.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가격대가 이천이백육십만 원.
그렇죠. 맞습니다. 자, 자 넘어오겠습니다. 가격 저렴하고요. 여기 보시면 휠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요.
네.
예, 휠 스크래치 살짝 보이시고. 예.
스크래치 보이시고.
자, 안에 시트 깨끗합니다.
자. 우와, <laughs> 누가 이렇게 여기 누운 거야?
예.
<laughs> 자, 일단은 뒷좌석에 제가 이 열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그렇죠.
이 친구가 이렇게까지 넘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뒷자리 넉넉하네요. 근데 여기는 이것도 안 됐다. 이 열에 누가 안 탔나 봐요. 그래서 여기는 비닐도 채 떼지 않은 상태로 있고요. 위쪽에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오염된 부분 하나 없이 사용감도 없이. 브라운 시트 진짜 예뻐요. 이게 이름이 새드 브라운인가? 그렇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과장님. 네, 그래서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고급지게 들어가져 있고 콜매트 잘 깔려져 있습니다.
지금 나니 씨랑 좀 컨셉이 잘 맞네.
잘 맞아. 아니, 근데 이게 저만 잘 맞는 게 아니라 웬만한 여성분들 있잖아요.
예.
뒤에 이렇게 태우잖아요.
네.
다 예뻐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브라운 시트에 기가 막혀 하시는 겁니다.
그럼요.
어, 자, 일단은 여기 일열에 저희가 또 타봐가지고 하나하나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 맞다. 이 차 하나 특이사항 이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우리 카메라 감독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어, 너무 좋아. <laughs> 자, 카메라님 가봐, 봐봐, 봐봐.
지금 미안해요. ambient light를 시공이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요 나머지 요거 빼고는 나머지가 지금 작동이 안 돼요.
아!
제 광고 글에는 제가 이제 표시해놨는데 요거 한 개만 지금 이렇게 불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어, 요건 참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전차주분이 시공을 하셨어요.
네.
하시긴 했는데 저거 나머지 요거 빼고는 지금 세 개가 조금 뭐 고장이 난 것 같아요.
네.
뭐 탈거 싫으시면 탈거하시면 되시고 <laughs> 뭐 이대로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음? 네.
예, 일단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당돌이님께서 휠 복원하려고 하면 비싸냐고 물어보셨어요.
어, 휠 복원은 어, 일단은 기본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예. 그 이상 이게 지역마다 좀 단가가 다르긴 해요.
네.
예, 근데 싸게 하는 곳도 있고 좀 비싸게 받는 데인데 이거는 솔직히 단가가 정해진 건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참조를 해주시고 그냥 정신건강에 좋으시려면은 어, 기본적인 한 십오만 원 이상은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
예, 아시겠죠? 예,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게 답이에요. 바-, 단가가 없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일단 타주시고요.
네.
우리 피디님 질문 열려있죠? 아니, 다들 지금 시트 색상이 엄청 예쁘다고 현재 거의 한 열아홉 분 정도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케이 파이브를 보고 계십니다.
아, 그래요? 많이 들어오셨네. 오케이.
근데 케이 파이브 오늘 그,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밥팔차라 생각하는데.
아, 저는 그래도 하이브리드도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laughs> 그런저요?
예, 변함없어요, 제 사랑은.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후진기어 넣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선명하고요.
음.
예, 파킹 넣고 지금 통풍, 예, 열선, 핸드 열선 들어가 있고요.
어우! 열선. <laughs> 했다.
예, auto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유보, 예, 기능 추가되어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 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추가 옵션. 맞아요.
키 두 개 있고요.
키 두 개 있고요.
예, 일반적인 일반 크루즈 컨트롤, 뭐 차선 이탈 유지 보조, 예, 들어가 있고, 예, 여기 스포티한 주행을 위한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다 있네. 음, 네.
자, 기본에 충실한 중형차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네.
예, 관리 상태 좋고요. 가격 저렴하고, 네, 특이사항 없습니다.
특이사항 없습니다.
전화 주세요. 사, 이제 사시면 됩니다.
그쵸.
네.
어, 야, 이 차량 그러면은 조금 어떤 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싶으세요, 매니저님?
어, 일단은 어, 여성분 사셨으니까 여성분에게 우리 아름다운 나니 씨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구매를 하시죠.
<laughs> 아, 이게 이렇게 가시는구나.
예.
근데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아니, 근데 순간적으로 사실 송 과장님이 백만이 말보다 이 브라운 시트 한 번 본 게 가장 혹하는 거거든요.
장난 아니죠? 혹하죠 막. 아니에요? 예. 그럼요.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도 아마 화면으로 어, 너무 예쁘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테고, 사실 아까 뭐 문콕 살짝 아깝다 하시는 고객님도 계셨는데 그런 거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그냥 감안한다 생각을 했을 때 그래도 이천이백육십만 원이잖아요.
너무 이뻐요. 예.
가격 너무 좋고 컨디션 좋고.
중고차에서 뭐 깨끗한 걸 찾을 수 있는 거는 어렵습니다. 예.
음.
그래서 현실적으로 뭐 보여드린 거고.
네. 그쵸.
예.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요거 한번 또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혹시나 조금 빠르게 전화 주시면은 저희 세 시 오십 분 전까지 전화 주시면 저희 주유 상품권까지 저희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좋아요.